안녕하세요, 마니아입니다. 오늘은 1월 25일이고요. 토요일입니다. S25 시리즈 KT에서 공시지원금이 오픈되었고요. 유플러스에서는 사전 예약 세팅 가격이 오픈되었습니다. 우선 KT 공시지원금은요, 110 요금제 사용을 해도 공시지원금은 20만 1,000원입니다. 무조건 선택약정으로 개통을 해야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다는 걸 말씀드리는데요. 중요한 건 선택약정 시 리베이트와 공시지원금을 받고 개통을 했을 때 리베이트 금액이 다를 수 있다는 겁니다. 걱정되는 부분 중 하나입니다. 만약 공시지원금으로 개통하는 기준 리베이트 금액이 높으면요, 개통 매장에서는 공시지원금을 받는 조건으로 판매를 할 수 있기 때문에요. 이 부분 신경 써서 조건 확인 후에 사전 예약 개통을 하셔야 합니다. 25년 4월까지 공시지원금 변동이 없다고 하니까요. KT로 S25 시리즈 사전 예약할 분들은요, 무조건 선택약정 개통을 하셔야 합니다. 아직 KT 리베이트는 나오지 않은 관계로 정보가 들어오는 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SK텔레콤은 오픈된 정보가 없기 때문에요, 조금 더 기다려 보셔야 할 것 같고요. LG유플러스는요, 공시지원금이 정확히 오픈되지는 않았습니다. 다만 사전 예약 세팅 가격이 오픈되어 있는데요. 제가 여러 지역 리베이트 금액을 알아봤는데요. 지역에 따라 많게는 10만원 정도 리베이트 금액의 차이가 있습니다. 저는 평균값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가입 가능한 요금제는요, 세 가지입니다. 115 요금제, 105 요금제, 95 요금제이고요. 공시지원금 선택약정 리베이트 금액도 다르게 측정되어 있습니다. 공시지원금은 적을 거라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선택약정 평균 리베이트 금액을 알려드리면요. 통신사 이동 시 115 요금제는 65만원, 105 요금제는 60만원, 95 요금제는 55만원이고요. 기기 변경 시에는 115 요금제 사용 시 58만원, 105 요금제 사용 시 55만원, 95 요금제는 50만원입니다. 요금제 변경은 개통 후 93일 이후 가능합니다. 리베이트 금액으로 알려드렸기 때문에요. 실제 지원금은 해당 금액에서 5에서 10만원 정도 공제를 하고 지원을 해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이 부분은 개통해주는 매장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니까요. 가격 비교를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가입해야 할 부가 서비스도 정해져 있습니다. 유플레이 프리미엄, V컬러링 바이브 플러스, 폰 안심 패스 3개 가입을 하셔야 하고요. 월 청구되는 금액은 유플레이 프리미엄 15,400원, V컬러링 바이브 플러스 8,800원, 폰 안심 패스 8,700원입니다.
총 부가서비스 금액은 32,900원입니다. 부가서비스는 3개월 93일 유지이고요. 총 청구되는 금액은 98,700원입니다. 제가 만약 유플러스 고객이고 S25 시리즈 구입을 해야 한다면요, 115 요금제 중에 OTT 포함된 요금제를 가입해서 혜택을 보고 58만원 중에 일부 지원을 받는다면요, 대략 50만원 정도 받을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는데요. 나머지 금액은 현금 환납해서 구입을 할 것 같습니다. S25 경우 출고가 115만 5천원이기 때문에요. 선택약정 요금 25% 적용을 하고 할부원금 65만 5천원 현금 환납을 하면요, 월 요금은 86,250원이고요. 부가서비스는 32,900원 포함해서 청구되는 금액은 11만 9,150원입니다. 해당 금액으로 3개월 사용을 하시고요. 이후 원하시는 요금제로 변경, 부가서비스 해지를 하시면 됩니다. 집에 와이파이가 있고 기본 요금이 저렴해도 된다, 그런 분들은요, 37 요금제 사용을 해서요, 월 27,750원에 S25를 사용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3개월 사용을 하다가 알뜰로 이동하고 싶은 분들은요, 183일 또는 개통점에서 정해놓은 의무 사용 기간만 채우시고 통신사 이동을 해서 S25를 정상 해지폰으로 만들어서 알뜰 유심칩을 꽂아 사용을 하셔도 됩니다. 지금은 유플러스만 정책이 정확히 나온 관계로 빠르게 유플러스 가격을 알려드리는데요. 통신사 전체적으로 정책은 며칠 뒤면 나올 거라 예상을 합니다. 지금 S25는 공시지원금이 아닌 선택약정 개통을 해야 한다는 거, 생각보다 리베이트 금액이 높다는 거, 즉 고객이 지원받을 수 있는 금액이 많을 수 있다는 거 알려드립니다. 고정글에 링크 걸려있는 휴대폰 성지 카페에 방문을 해서요, 선택약정으로 S25 시리즈 할부 원금 오픈되어 있는 곳들 잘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런 곳이 있다면요, 우선 상담을 해보시고 좌표받아 방문해서 S25 시리즈 사전 예약을 하시면 됩니다. 유플러스는 통신사 이동을 하면 기변보다 7만원 정도 저렴하니까요. 이동이 가능한 분들도 방금 알려드린 기변 가격에서 7만원 추가해서 할부 원금을 계산해 보셨으면 합니다. 자급제가 저렴하다 생각하는 분들도 있고, 저처럼 약정폰이 저렴하다, 지원만 받으면 자급제폰은 절대 약정폰보다 저렴할 수 없다, 그런 생각을 가진 분들도 있을 겁니다. 휴대폰 성지에서 착한 가격에 졸업을 해보신 분들은요, 제 말뜻을 이해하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